현타 와요.
오마이걸 하면 애교를 빼놓을 수 없죠, 그죠?
네. 이번에 제가 야네꼬송.
근데 볼게.
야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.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제띠야, 제띠야. 야 말고 오늘부터 내 거 해.
근데 솔직히 얼마나 하기 싫겠어, 그지? 솔직히 그렇게 하고 싶진 않지. 너도 나이가 있잖아. 그러니까 좀
그쵸, 그쵸, 그쵸. 현타 와요. 저 잘하는 거 있어요. 하나도 안 귀여운 단어를 귀엽게 말하는 게 저의 재주예요.
불편한 사람들 맞출 생각 없어. 그냥 될게 버릇없는 년.
불편한 사람들 맞출 생각 없어. 그냥 되게 버릇없는 년.
오케이, 오케이. 더 센 거 해야 되겠다. 이거. 오케이. 네가 죽었으면 좋겠어. 네가 미쳤으면 좋겠어. 너는 마지막까지 미친놈이야. 이거거든? 오케이, 이것만 하면 돼.
너가 죽었으면 좋겠어. 너가 미쳤으면 좋겠어. 너는 마지막까지 미친놈이야.
Oh my God. 야, 더 쉬운 어려운 거 찾아봐.